모성애가 깊거든요. 이 친구가. 음, 한 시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우리 두 번째 랜드레이스가 새끼를 낳는데 지가 새끼 낳아서 지들이 빨고 있어요. 저도 몰랐어요, 새끼 난지를. 그래서 이 생명의 신비 같아요. 사람이 개입하지 않더라도 지들이 새끼를 낳아서 어, 지들이 젖을 빨고 지들이 테를 벗고 엄마가 젖 먹이고 이렇게. 고생했지? 응? 고생했지? 응? 아까 새끼가 있어서 눈동자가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날 것 같았는데 진짜 잠깐 갔다 온 사이에 이렇게 새끼를 낳아서 젖을 빨리고 있어요. 이게 생명의 신비 같습니다.
엄마 돼지가 젖을 먹일 때 돼지의 온 몸과 눈은 외부로부터 접근하는 물체에 대한 안테나 기능이 자동으로 작동합니다. 새끼를 지키려는 본능이죠. 먼저 돼지막에 앉아서 낮은 자세로 들어가면서 괜찮다, 수고했다 칭찬을 해주고 돼지가 가장 가려운 것 턱 밑을 살살 긁어주고 얼굴과 눈 주위까지 긁어주며 칭찬을 해줍니다. 눈도 손바닥으로 감겨주고 코에 손을 갖다 대고 냄새를 맡게 해줍니다. 그러면 새끼 돼지에 손을 대도 새끼가 소리를 질러도 엄마는 자신을 돕는 손길로 알고 착한 양처럼 조용히 있답니다. 첫날과 다음날 하루 종일 시도 때도 없이 엄마의 초유를 빠는 돼지는 정말 건강합니다. 초유는 아기 돼지의 면역력을 좌우하는 특별한 명품 우유입니다. 세상 어떤 것도 카피할 수 없는 모성, 최고의 발견입니다. 돼지는 나면서 젖을 먹고 코로 바닥을 후비기 시작합니다. 흙과 미생물이 살아 숨쉬는 바닥은 최고의 아기돼지 놀이터입니다. 모유량과 아기돼지의 건강은 비례합니다. 초유는 새 생명에게 신비의 보약이고 천혜의 식품입니다. 면역력의 근간은 막 태어나서 빨아대는 모유에 있습니다. 소든 돼지든 모두 똑같습니다.